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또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우리 주님, 임마누엘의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것 위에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이 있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고 감사의 예물과 또 1000번째 기도 제목과 또 심방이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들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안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이 세상과 또 하나님에 관련된 것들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더 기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기쁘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아는 것이죠. 우리가 가족 안에서도 아버지의 성품, 어머니의 성품, 자녀들의 성격, 이런 성품들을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성품에 맞게끔 행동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오늘 본문의 대표적인 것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는 거룩입니다. 거룩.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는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뜻이죠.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신과도 어떤 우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구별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온전히 구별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에게도 뭘 요구하실까요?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거룩해서 거룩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이치는 어떤 뭔가 되었기 때문에, 뭔가 했기 때문에, 뭔가 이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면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적 거룩을 주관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고 뭔가 대단해서 거룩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는 거룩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선택적 거룩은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저요 저요 라고 손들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고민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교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과 사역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 세상적인 방법, 인본주의적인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가, 저요, 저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주관적인 은총, 하나님이 택하신 이 신비의 영역을 우리 거룩한 삶 가운데 영광으로 우리 성도님들 체험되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선택적 거룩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뭘 요구하시냐면 이제 실제적 거룩을 요구하세요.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너희는 이제 거룩이다, 거룩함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우리도 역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이후에 거룩한, 그렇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택한 백성에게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런 이 장면이 바로 19장에 나와요. 한번 우리 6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어떤 나라가 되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건 하나님의 선택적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죠. 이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요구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거룩하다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명하신 것이죠. 사실 3개월 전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3개월 전만 해도 이런 것은 꿈도 못 꿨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애굽의 종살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냥 노예였어요. 노예. 근데 노예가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 이거는 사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거룩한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주권적으로 우리를 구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 신앙의 전반적으로 가장 깊은 곳에서 흘러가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나는 노예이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적 거룩이에요. 이게 말이 좀 어렵죠. 하나님의 선택적 거룩이다? 아니, 거룩은 사실 내가 하는 것이 거룩인데 하나님은 선택해서 거룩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자, 우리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라고 하시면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라고 하면서 실제적으로 뭘 하게 하셨습니까? 옷을 빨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만 아닙니다. 14절과 15절이에요. 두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되 이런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옷을 빨라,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요구는 삶의 성결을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삶의 성결을 요구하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매일 옷을 빠는 인생, 매일 육체의 성결을 돌아보는 인생, 그런 인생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무슨 기준으로 내 옷을 빨 것입니까? 어떤 기준으로 도덕적 성결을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법을 쫓아가서 있을 수는 없는 것이죠. 양심의 기준을 따라서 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준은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20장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시냐면 십계명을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한 성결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3개월이 지나서 이제 시내산 아래에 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통상적으로 간 두 가지 길이 있었어요. 하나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고 또 그 길이 가장 가까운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사실 애굽에서 출발할 때 가나안 땅까지 채 한 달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길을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길은 왕의 대로였어요. 당시 사람들은 무역하던 길이 바로 왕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길로도 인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는데 무역하는, 아니 블레셋이 사는 길과 또 이 무역하는 길이 있는데 이 대표적인 두 길을 이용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길은 어떤 길이셨습니까? 홍해와 광야의 길이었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우리를 이끄시고 택하셔서 가게 하시는데, 아니 홍해라니요, 광야 길이라니요. 게다가 홍해의 광야 길을 가게 하셨어요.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셔서 거룩하게 걸어가게 하시는데 홍해를 가르셔서 그 길을 광야의 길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홍해의 광야가 말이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하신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 겁니다. 정말 말 그대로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 것이죠. 지도도 없고 사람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 길을 하나님은 바다에 길을 내시고 광야에도 길을 내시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내산까지 우리들을 이끌어 쉬게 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하신 것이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참 우리 인생에, 우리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정말 우리가 성결할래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결의 기준 없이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결의 기준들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기준을 가지고 살아라. 그것이 바로 말씀이고 성경이고 하나님의 성결의 요구입니다. 우리는 귀한 말씀 가지고 살면서, 우리는 이 성경책을 들고 살면서 하나님 말씀 아래 살지 못한다면 정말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시내산 아래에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기준을 주신 것입니다. 그 기준이 십계명이요, 그 기준이 바로 레위기 제사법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살면서 제사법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제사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죠. 예배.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순간입니다. 시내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가지 예배의 방법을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십계명의 기준을 알려주셨어요. 우리도 광야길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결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근데 그 성결을 요구하는 건 무슨 수로 성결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조금이라도 얼룩이 젖어 있으면 빨리 옷을 빨아야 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 옷이 빨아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한 거예요.
어제 이제 심방을 하고 나서 잠깐 이제 만남이 있어서 만남을 가지고 잠깐 마트에 갔습니다. 마트에 갔더니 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여러 가지도요, 세제가 용도가 있더라고요. 용도가. 어떤 옷은 좀 면 옷이나 어떤 옷은 뭐 두꺼운 옷이나 어떤 옷은 정말 땀 냄새가 많이 나는 것을 좀 강력하게 제거해주는, 물론 뭐 보통의 세제들이 다 그런 기능을 갖고 있지만 뭐 특화된 기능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것을 쓰면 옷을 더 잘 빨 수 있다라고 광고를 하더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잘 성결하게 빨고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는 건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의문이 생기고 고민이 생길 때 우리의 해결 방법은 바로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거룩한 옷이 입혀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세탁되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어진 그런 거룩한 모습이, 삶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어 오늘도 기도할 때 거룩한 기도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거룩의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슨 수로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수로 깨끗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 외에는 가능한 것이 없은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깨끗한 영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깨끗한 옷을 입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깨끗한 성품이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길을 걸어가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심방 기간에 있습니다. 우리 심방 받는 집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고 또 기적의 역사가 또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